그럼 다음 곡. 잠깐만, 뭐였지? 아, 일단 조금만 생각하고 오겠습니다. 두 번째 곡은 피노키오. 아우, 이거 조, 이거 거의 마지막 줄 빼고는 거의 다 치는데 헷갈려. 다음 곡은 다음 곡은 펜트하우스의 브금, 빼앗고도 웃지 못한 사람인데 이거는 이거는 오른손밖에 못 쳐요. 여기는 못 치고 여기까지는 칠 수 있겠다. 한번 해보죠. 악보에 나온 것까 악보에 나온 거는 여기까지예요. 펜트하우스 곡은 빼앗고도 웃지 못한 사람들. 다음 곡은 피아노 행진곡. 피아노, 피아노 행진곡이 아니야, 젓가락 행진곡입니다. 잠깐, 잠시만요. 악보 좀 찾으러. 젓가락 행진 악보인데, 아, 젓가락 행진곡인데 악보가 안 보여서 그냥 한번 제, 제 손 혼자로 쳐보겠습니다.
아, 이게 맞는지 모르겠어. 제가 아는 부분만 줘볼게요. 엄마! 이제 마지막 곡입니다. 네, 다음 곡은 아르, 아르, 아느린드를 위한 발라드 편곡 버전인가? 음, 어떤 분이 편곡해주, 해서 출판한 거고, 또 하나, 또 하나는 여기에 나오는 피노키오입니다. 동, 계속 해볼게요. 근데 저는 이거 피노키오 여기부터 칠, 여기부터 칠 수 있어가지고 여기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아느, 아느린드를 위한 발라드. 돌돌, 원래는 돌돌표 있었지만 그냥 안 해봤습니다. 아, 다시. 아, 돌돌표 했구나. 아, 다시. 오랜만에 하는 거라서.
두 번째는 피노키오. 이거는 왼손도 한번 도전해 볼게요. 아, 이거 못하겠다. 오른손만 하자. 이건 리코더로도 볼 수 있는데 리코더 한번 가져와서 불어볼게요. <laughs> 뭐야 씨. 리코더 좀 가져올게요. 리코더 저번. 리코더판 피노키오. 이것도 편곡 버전인가? 맞다, 할아버지의 시계. 아, 이거는 악보가 있어야지 쓸 수 있는데. 어딨지? 여기 있다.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일단은 기본 제작 오케이. 아, 이거 음이 좀 안 좋네. 잠깐만, 이거 이거 다 했던 건데. 어우.
아니, 여기는 뭐야? 다른 거? 다른 거. 아, 여기. 퍼, 퍼프와 제키. 야로님이 작곡했네? 외국 곡이구나. 다시. 다, 다는 거. 자전거. 다음. 아, 이제 이젠 끝.